제일 처음에 보면 하지부종, 그 다음에 한자가 이게 함요부종입니다. 일단은 강의를 먼저 하고 나중에 차차 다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강의를 제가 보기에 한 3번 정도로 나눠서 할 것 같은데, 아무리 이론이 좋아도 침을 제대로 자침하지 못하면은 효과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 시간에는 실제로 침을 놓는 실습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고, 중요한 거는 첫 번째, 두 번째 시간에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오늘 강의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오늘 뭘 할 거냐면 하지부종, 함요부종 시작하면서 필수적으로 비정격, 비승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사암침을 하다 보니까 좀 목화토금수 한의학 원론적인 얘기를 조금 해야지 돼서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, 어려운 건 첫 시간에 다 할 테니까 첫 시간에 들어보시고 이해 안 가고 그러면은 질문하시면 되고, 그리고 또 가장 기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들은 쉬우니까 자, 슬슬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하지부종, 함요부종하고 오늘은 마지막에 시간이 되면은 우울증 치료에 대해서 조금 많이 해보려고 해요. 각종 심장질환, 우울증 이런 것들은 그동안 많이 안 했는데 사실은 그런 환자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이게 침으로 치료돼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. 이게 우울증 이런 게 침으로 돼? 해보세요. 좀 오늘 배운 걸 한번 해보세요. 바로 그 자리에서 좀 시원해지는 효과도 있고, 물론 침만 갖고 안 되죠. 거기에 대해서 환자를 다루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쭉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저도 자꾸 이제 나이가 드니까 뭐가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 나이 드신 분들은 저보다 나이 더 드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게 몸이 자꾸 이렇게 변해가요. 변해가요. 그래서 재행무상이라고 하잖아요. 매일매일 변해요. 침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 가지 어떤 침법이나 이런 것들을 알아둬야지 되는 게, 이 침을 요번에는 놔서 들었는데 다른 환자한테 똑같이 놨는데 안 듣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환자에 대해서 다양한 어떤 환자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는데, 오늘 그런 얘기를 조금 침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좀 해보겠습니다. 먼저 가장 간단하게 우리 몸에 붓는 거예요. 붓는 거야. 다리 붓고 산후부종. 붓는 거는 딱 한 가지. 이제 가장 쉬운 거부터 합니다. 무조건 응능천 족삼리예요. 요거 하나만 알아도 돼요.
오늘 6시간 강의 중에 뭐 이렇게 이해 안 가는 부분도 많고 많이 하겠지만 오늘 이거는 모를 사람이 없어요. 모를 사람이 없어요. 딴 거 아무것도 안 놔도 돼요. 딴 거 아무것도 안 놔도 돼. 에이, 뭐 설마 해보세요. 자, 제 강의 듣고 제 책 듣고 무슨 약장사 같지만 저한테 연락이 많이 오십니다. 너무 그렇게 연락이 많이 오시는데 음능천 족삼리는 기본혈이에요. 그러니까 모든 붓는 거는 이거 두 개 놓고 시작해요. 그런데 웬만한 가벼운 것들은 이거 두 개만 갖고도 그 자리에서 붓는 게 바로 빠지진 않죠. 뭐 물이 습이 차고 이제 내가 비정격, 비습격 설명하면서 왜 붓는지 이런 것들을 쭉 설명을 할 텐데, 아, 나 그런 거 다 싫어. 공부하기 싫어. 귀찮아. 힘들어. 그러면 음능천 족삼리만 기억하시면 돼요. 이게 그냥 몇 마디 하고 넘어갈 게 아니에요. 왜냐면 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먼저 넣었어요. 그러니까 오늘 6시간 그 강의 중에 음능천 족삼리 하나는 알고 간다. 모든 붓는 환자가 이거 놓는다고 다 가라앉지는 않아요. 절대. 절대 다 왜? 붓는 게 뭐 심장 문제도 있고 신장 문제도 있고 원인이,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병입니다. 잘 안 나요. 노인네들 붓는 거 신장 망가져가지고 붓고 심장으로 붓고 이런 거 그게 낫나요? 그런데 일단은 이걸 놓고 시작하라는 거야. 그러면은 그렇게 심한 병이 아닌 것들은 오, 좋아졌어요. 이렇게 말을 해요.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뭐 음능천은 그 족태음 비경의 목화토금수 수혈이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물을 뺀다, 침을 쓰면 사법을 쓰는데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직자하세요. 직자하시고, 저는 구립보사 쓰고 하지만 직자하시고 이렇게 좀 염전만 조금 해주시면 돼요. 저도 많이 효과를 받고 저한테 강의 들은 분들도 많이 효과를 본 혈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 이것부터 시작하고 합니다. 그래야지 안 졸지. 이게 지금 1시가 되니까 저도 지금 갈비탕을 하나 먹고 왔는데 이렇게 좀 졸려요. 그래서 요거는 정신 차리고 요거 하나는 듣고 조시기 바랍니다. 음능천 족삼리는 왜 씁니까? 가장 기본적으로. 오늘 하는 내용 중에 중간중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몰라요. 그 좀 기본적인 어떤 기초가 없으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오늘 좀 있는데, 족삼리가 목화토금수 중에 뭡니까? 토혈이죠. 그쵸? 토. 그런 토의 토혈이에요. 그쵸? 이 정도는 이해를 이제, 한의대 나왔으면 이해를 하실 수 있어. 그러면 족삼리가 무슨 경입니까?
토국수 하니까.
네, 토국수도 되고, 족삼리가 저 육기로 뭐죠?
양명경이 금이구나.
양명경이죠. 양명경이죠. 양명은 말리는. 양명은 그 양명의 기운은 태음은 물이 차고 느긋하고 그래서 태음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등치도 크고 딱 보세요. 내가 태음일 것 같아요? 아니야. 딱 봐도 아니야. 성격이 급하고 말도 빠르고 태음인 사람은 말도 느리고 느긋하고 게으르고 뭐 좀 이런 게 태음의 기운이고, 양명의 기운은 군인, 건물의 골조, 대나무 이런 느낌이거든요.
전도.
예, 그래서 그런 한의사들은 그런 그 사암침 같은 걸 하려면 좀 그런 걸 조금 이해를 해야지 돼요. 이해를. 이것도 그냥 족삼리 음능천은 여러 군데 외우라고 하지만 그냥 나온 게 아니라고 그 이유가 다 있다고. 그 양희걸 씨가 그런 쪽에 되게 좀 고전에 굉장히 주역도 능통하고 능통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내가 오늘 그냥 이거는 이 자리에 놓으세요 해도 다 거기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이유를 다 설명하려면 제가 설명할 수 있어요. 저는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공부를 놓으면 족삼리를 놓으면서 왜 이 침이 듣는지 이해를 하고 침을 놓는 거랑 그냥 족삼리 음능천 외워가지고 그냥 딱 꽂는 거랑은 환자한테 굉장한 차이가 납니다. 정말이에요. 설마? 아니에요. 자기가 알고 놓는 거랑 그냥 외워서 놓는 거랑은 대단히 차이가 나.
붓는 것이라는 그 의미가 수술하고 나서 붓는 것도 해당이 됩니까? 가끔 양방병원에서 저기 뭐 수술 받고 와가지고 붓기를 좀 가라앉혀달라는데
네, 다 해당돼요. 다 해당돼. 다 해당되는데 족삼리 음능천 났다고 다 낫진 않아. 다 낫진 않지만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다 낫지 않는 일부의 사람들을 이제 낫게 하기 위해서 이제 뒤로 공부를 좀 하는 겁니다. 뒤로 공부를 조금 하는 거야. 오늘은 한의원 오면 맨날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목 아프고 이런 것들이 많아서 주로 강의를 할 때 그런 걸 합니다. 그런데 오늘은 좀 저도 다시 또 침 잡고 해서 환자들을 많이 보고 있고 그러니까 오늘은 조금 약간 그 평소에 안 하던 강의를 조금 하려고 해요.